응,
운 좋게 안 맞은 놈은 꿈틀꿈틀 살아있고 제대로 맞은 놈들은 움직임이 없어요.
응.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집 뒤 텃밭에 이렇게 조그마한 공간이 남아서 여기는 뭐를 심을까 고민하다가 땅콩을 한 줄 저번에 이렇게 심었었어요. 땅콩에는 벌레가 없고 별로 이렇게 병이 없는 줄 알았더니 와, 얘도 진딧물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딧물이 땅콩 포기마다 가득 찬 게 아니고 진짜 이렇게 그 한 포기 한 포기 이게 뜨문뜨문 있어서, 근데 여기도 보면은 한 포기에 진딧물이 이렇게 바글바글해. 봐봐.
응.
오.
얘만 그래, 얘만 진짜.
그러니까 다른 데는 깨끗한데 유독 얘만 한 포기에만 이렇게 진딧물이 많아요.
응,
근데 요 진딧물이 있어서 농약은 하기는 그렇고 해서 집에 갖고 있는 걸로, 그러니까 무슨 뭐 친환경 제품들이 있어요, 집에도 분명히.
응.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사용을 해갖고 이 진딧물에다 뿌려줬더니 진딧물이 활동이 없습니다.
여기 한 나무가 지금 이렇게 진딧물이 너무 많이 붙어 있어요. 다른 데는 괜찮은데 여기만 어떻게 이렇게 몽땅 붙어 있는지. 진딧물에 얼마나 효과가 좋은지 제가 한번 뿌려볼 거거든요. 지금 여기 지금 화면상 이렇게 보이시나요? 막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여기다 한번 제가 뿌려볼게요. 이 나무에 이렇게 너무 많이 지금 얼마나 움직임이 둔해졌는지 이렇게 보면은 지금 움직이는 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벌써. 이렇게 확대를 해서 봐도 조금 여기 조금씩 움직이는 건 있어요. 아직? 그런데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움직이는 게.
와, 신기해요. 이게 바글바글 해나가 얘가 지금 다 안 움직이는 애들이야. 어제 뿌려갖고 딱 하루 지났는데 진딧물이 움직임이 없고 거의 건들면 툭툭 떨어져요.
지금 손으로 못 만지는 거야? 확대해서 찍었는데도 지금 한 마리 움직인다, 한 마리.
제대로 안 맞았구만 그럼. 그러니까 제대로 맞은 애들은 움직임 없이 건들면 이렇게 또 떨어져.
지금.
이렇게 떨어지네.
어머.
그냥 떨어지네.
어.
근데 이제 제대로 안 맞아갖고 이게 빗나간 애들 있어. 운 좋게 막 거기서 빗나갔네요?
음.
그래 얘가 그런 애만 있고, 얘를 무엇을 뿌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아마 집에 다 있으실 거야. 요거 베이킹소다, 자연에서 자연으로 막 이런 게 있어. 과일 야채를 씻을 때도 100% 천연 유래 성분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제품들이 있고, 그리고 얘만 뿌리면은 그 달라붙는 효과가 좀 적으니까 또 요런 이렇게 주방세제를 섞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얘가 전착 효과를 내줘서 달라붙어 갖고서는 이렇게 이제 하루 만에 진딧물이 죽는 거예요.
음.
움직임이 없어.
근데 용량은?
우리가 그 생수병 있죠? 2리터?
어.
2리터 한 병에 플라스틱 숟가락 한 숟가락씩, 요거 한 숟가락, 퐁퐁 한 숟가락, 한 숟가락 섞어가지고 씩씩씩 해가 흔들어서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면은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뿌려줄 때 흠뻑 뿌려줘야 돼.
그러니까 아까처럼 안 맞은 놈은, 운 좋게 안 맞은 놈은 꿈틀꿈틀 살아있고, 제대로 맞은 놈들은 움직임이 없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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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제 뿌려주실 때도 이 진딧물은 요 잎에 위에 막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잎 뒷면에 붙어 있잖아, 대부분이.
응,
그러니까 잎 뒷면에,
응. 젖혀가면서
잎 뒷면에다가 뿌려줘야지 제대로 맞아.
어쩌다 제대로 안 맞은 놈들은 이제 운 좋게 사는 거고, 여기 보니까 전부 다 말라 비틀어졌네.
그러니까 막 뚝뚝뚝 떨어지잖아.
음, 음, 오,
뚝뚝뚝 떨어져. 요 땅에 떨어진 것 봐요.
오, 많이 떨어졌다, 진짜. 그 약은 하기 싫고, 또 내가 약을 못 하잖아, 나는. 그러니까 이런 걸로 하면은 나는 편하게 그냥 보이는 대로 할 수가 있지.
가성비 대비 면적이 많으면은 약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 넓은 면적.
음.
근데 이 텃밭에 조그만 면적 몇 개 몇 개, 고추나무 몇 개, 땅콩 몇 포기, 근데 옆에 세제 이런 거, 소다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걸로 섞어서 그냥 바로바로 조금씩 조금씩 쓰는 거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소다를 사용할 때는 약해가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를 하고 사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그 양배추나 열무, 상추 이런 데다가 테스트를 해봤더니 요 비율로는 그 약해가 없었어요. 혹시나 다른 작물들을 하실 때는 그런 테스트를 해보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작물에 따라서 약해가 있는 작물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옥상같이 좁은 면적이나 텃밭에 작물을 조금씩 키우실 때 이게 집에서 있는 친환경 제품들을 활용을 해서 진딧물 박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